제이사십칠 엔진 fuel filter, fuel filter의 원리하고 fuel filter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fuel filter에 보면 일단 fuel filter 자체를 잡고 있는 mount bolt가 두 개가 있고, 그 inline, outline, 그 다음에 supply line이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상적일 때는 정상적일 때는 에프씨유를 통해서 inline으로 연료가 공급이 되는데, 에프씨유가 이상이 생겼을 때 이에프알에서 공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차근차근 한번 분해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일과 사분의 일, 일과 십육분의 일 스파너 두 개로 라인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피팅하고 호스 튜브를 풀 때는 항상 hand torque로 풀고 hand torque로 손으로 채우고 푸는 게 그 thread가 망가지지 않고 연료가 leak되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. 튜브를 분리하고 나서 장착되어 있는 mount bolt를 두 개를 풉니다. Mount bolt 푸는 박스는 여기에 명시되어 있듯이 얼마? 이분의 일입니다. 카바를 제거하면 안에서 이제 그 제이사십칠 자체 필터는 스크린 디스크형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전체적으로 필터를 분리를 다 했습니다. 이 inline은 에프씨유를 통해서 연료가 공급되는 라인입니다. 정상적일 때. 그리고 에프씨유가 만약에 정상적으로 연료 컨트롤을 하지 못할 때 엔진이 하나밖에 없는 항공기들에선 백업 데이터 개념으로 이에프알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outline에 연료가 공급이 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
이 상황에서 실제로 연료를 보급해서 필터가 정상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지 연료가 leak되는지 확인하는 절차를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 튜브들은 거의 대부분의 튜브들은 일정한 값의 토크 값이 있습니다. 참고로 해서 실습을 할 수 있도록 좀 보여드립니다.